아름답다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야, 눈 아래로만 보면 좀 이쁜데? 뭐요? 뒤태요? 예, 보여드렸습니다. 뒤도는 걸 일단 좀 봐줘야 될 것 같은데? 뒤도는 거 뭐로 봐주지? 에바로 봐줄까? 루시 틀비에 그레타면 딜을 못할 것 같진 않은데? 아니 뭔 조합이야 저게? 방슬리에 방테이에. 아니 조합이 뭔가 이상한데요? 오늘 한미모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제가 좀 이쁘죠? 난 침대랑 안 맞나봐. 제가 아버지가 지금 입원해 계셔가지고 한번 아빠 방에 있는 침대에서 누워서 자봤거든? 난 침대에서 못 자겠어. 딱딱한 바닥이 익숙해. 어디 핵이야? 싫어요? 아니 이게 다?
반드시 잡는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진짜 뭐 지뢰 투성이냐? 아니 얘네 너무 깔끔한데 안타가? 아니 어떻게 저 조합으로 저렇게 깔끔하게 할 수가 있지? 우리 팀은 존나 오합지졸인데. 아 너무 너무 화난다. 아니 뭐 일어나질 못하네 그냥? 아 이번 판 너무 그거야.
Aerial driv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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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st! 반드시 잡는다.
뭐야 왜 잡았는데 킬이 돼? 뭐야? 아니 미친. 아 이 판정은 아니지. 와 킬을 후딜 판정해 놓았어. 아 진짜 어지럽다. 아니 진짜 뭐 게임이 이래? 아니 진짜 억까 투성이네.
Aerial drive!
얘들아! 웨슬리! 잡았다. 야 드디어 한타 한 번 이겼다. 개털마냥 털리더라도 한타 한 번 정도는 이겨봐야지. 저거 못 잡으면 문제 있다.
Aerial drive!
뭐 이번엔 잘 싸웠네요. 잡았네? 웨슬리 방 아니었어? 루시가 센 건가? 애들이 살만하니까 좀 딜을 하네요 일단 이제. 오늘 미쿠짱 남자 같다고요? 남자가 맞으니까요. 뭐야 이게? 뭐야 방금 내 캐릭터 왜 이래? 아니 막 문어크를 하네 갑자기 막 지멋대로? 아니 뭐 언덕을 올라갈 다리힘조차 없는 거야? 최면걸로 다리힘이 풀렸나?
반드시 잡는다.
아, 하느님 맙소사.
Aerial 드라이브.
제가 모르던 이야기네요.
어디 감히? 반드시 잡는다. 캐논. Aerial 드라이브. 체스트.
좋은
부탁드릴 거예요. 복 받으실 거예요.
오늘 몇 시까지 하냐고요? 글쎄요, 오늘도 한 4, 5시까지 하지 않을까요? 아버지가 호출하시면 병원 가야 돼요. 보호자가 저밖에 없어가지고 원래 바로 옆에 있어야 되는데 병원에서 입장을 못하게 하니까. 아, 효자가 아니라 당연한 거예요 그건. 동생이요? 동생은 직장 다녀요. 동생은 엄마랑 사니까 제가 아버지를 모시는 게 맞아요.
반드시 잡는다. Aerial 드라이브.
됐다.
사일런트 나이트.
Nope.
애초에
에바가 캐리합니다.
아, 여기 좀 위험한데?
아니 왜 안 때려 아무도?
있잖아.
없었나? 바닥 치는 게? 야, 마지막 한탄 진짜 내가 캐리했는데? 아니 왜 trooper를 치다 말아? 어차피 방 웨슬리인데? 야, 이거 이겼다. 빨리 밀어. 아니 뭔 웨슬리랑 놀고 있어 이거를. 아니 타워 밀라고 이 빡통 대가리 새끼들아. 아니 뭐야 얘들아.
반드시 잡는다.
아, 밀면 끝나는 건데 왜 안 끝내는 거야 도대체? 아니 도대체, 아니 방웨슬리를 도대체 왜 잡으러 가는 거야? 아니 그냥 호자 먹고 타워 밀고, 아니 갑자기 단체로 쭉 빠져. 호자 치다 말고. 순간 억장 무너질 뻔했습니다. 마지막 한타 터져가지고 그냥 그대로 엎어졌으면 이제 응 존나 못해 하면서 이제 또 적팀에서 또 뭐라 했겠지? 아 진짜 이겨서 다행이다 이번 판은.